오늘은 오랜만에 서해로 향합니다. 이사오기 전에 하도 많이 가서인지 이사오고 난 이후로는 제대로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천천 따라 달려서 삼십팔 호 국도 타고 쭉 달릴 생각입니다. 가까운 곳은 돌아 돌아 가는 것도 좋지만 멀리 가려면 가능한 직진으로 된 길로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야 그곳에서 보다 많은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리달려 도착한 곳은 안성입니다. 특별한 목적이 있는 것은 아니고 온 김에 안성천을 따라 조금 달려보고자 함입니다. 안성경찰서 옆으로 난 제방길을 달립니다. 멀쩡히 가던 길에 자전거 도로 표시가 나오면 조금 난처해집니다. 자전거는 없지만 내심 불편합니다. 차가 갈 수 없는 길이라면 자동차 금지 표시를 분명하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단 온 거니 안성천이나 한번 구경합니다. 안성하면 안성맞춤이지만 비옥한 안성평야에서 나는 안성쌀도 유명합니다. 잠시 구경하고 다시 떠납니다. 아무래도 차가 갈 수 있는지 없는지 불분명한 길을 계속 가는 것은 그렇게 내키는 일은 아닙니다. 중간에 빠져 일반 도로로 나갑니다. 달리다 보면 익숙한 표지판이 나오는데 바로 삽교호를 가리키는 표지판입니다. 그렇게 자주 지나던 삽교천 방조제이지만 이쪽에서 가는 것은 또 처음 같습니다. 어차피 별 재미는 없는 부분이니 그냥 넘어가야겠습니다. 서산을 지나고 태안에 들어섭니다. 바다와 섬이 보이니 이제 서해안 느낌이 납니다. 처음으로 향한 곳은 도내나루터입니다. 지금은 이름만 남아있는 곳이지만 아주 옛날에는 서울로 세곡을 운반하던 항구였다 합니다.
칠십 년대까지도 인천으로 가는 여객선이 운항되었다 하지만 고속도로가 놓인 지금 굳이 배를 타고 인천으로 갈 이유가 없습니다. 드론이 없다면 조금 심심한 구경거리입니다. 나루터에서 나와 신진도로 향합니다. 오랜만에 서해로 왔으니 낙조를 구경할 생각이었는데 하늘을 보니 낙조를 보긴 틀린 것 같습니다.
The fall is coming, I can feel it.
그래도 들릴 곳도 있는 데다 기왕 온 거니 항구는 찍고 돌아가야겠습니다.
Tonight the
신진도로 가기 전에 들른 곳은 안흥성입니다.
gasoline
신진대교를 건너기 전에 옆길로 빠지면 바로 안흥성 서문입니다.
So I'll throw another log on the fire. Let it
거기서 태국사 방향으로 조금 오르면 언덕길이 있는데
let it burn.
가장자리에 잠시 주차를 하고 옆 언덕으로 올라봅니다.
Let it burn. Let it burn.
저 멀리 파도리와 꽃섬이 보입니다. 조금 옆으로 오르니 조망이 더 시원합니다.
That's left is ash.
저기 절 옆에 나무까지 가면 다른 방향도 보일 듯한데 여기서 그만 내려가야겠습니다. 절 위로 난 길을 통해 내려가 봅니다.
Another vice, grab my old lighter. This cigar helps me slow down.
이쪽은 특별히 조망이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Thinking back to all I loved and lost.
My heart is full and aching strong.
마을 사이로 난 좁은 길 따라 내려가 신진대교를 건넙니다. 저 앞으로 보이는 방파제는 신진도 방파제와 마도 방파제인데 마도 방파제 방향은 예전 영상에 올린 적이 있었으니 이번에는 신진도 방파제 방향으로 향합니다. 이쪽 방파제는 조금 특이합니다. 중간에 해양경찰서 전용 부두가 가로막고 있어 뒤편 비포장길로 돌아가야 합니다. 저기 하얀 등대까지 걸어가 볼까 생각했지만 이내 포기합니다. 대충 둘러보고 식사를 합니다. 식사 후 시간이 남아 근처 갈음이해변으로 향합니다. 저 멀리 구름 사이로 해가 보일 듯합니다. 운이 좋으면 괜찮은 풍경을 볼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갈음이 해변은 요금표와 차단시설이 있는 것으로 보아 사유지 같습니다. 성수기에는 요금을 받고 그 외에는 개방하거나 막아놓거나 하는 듯합니다. 특이하게도 러시아어로 된 표지판들이 있습니다. 러시아인들이 많이 오는 것인지 러시아가 전쟁을 하고 있는 지금 조금 궁금해지는 사연입니다. 어쨌거나 편의점에서 사온 커피를 들고 해변으로 향합니다. 갈음이 해변은 정말 멋진 풍경입니다. 울창한 송림 옆으로 덩그러니 놓인 소나무 한 그루가 마치 파라솔을 꽂아 놓은 듯합니다. 햇빛도 그리 강하지 않아 적당히 소나무 아래 자리 잡습니다. 마침 구름 사이로 잠시 해가 얼굴을 드러냅니다. 멋진 낙조를 본 것도 아니고 바람이 거세 더 멀리 날리지는 못했지만 갈음이 해변의 정취가 너무나 마음에 들어 특별히 아쉬움이 남지는 않습니다. 해도 구름 아래로 숨어버렸고 돌아갈 길도 많이 남았으니 이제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오랜만에 야간 복귀길이 되겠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복귀길에 오릅니다.